피해야 할 생활습관 TOP5 과학적으로 검증된 건강 위험 신호. 건강은 작은 습관에서 무너집니다. 오늘은 의학적으로도 주의가 필요한 생활습관 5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아침 공복에 커피를 마시는 습관입니다. 빈속의 카페인은 위산 분비를 촉진해 위 점막을 자극할 수 있다는 연구가 여러 번 확인됐습니다. 이로 인해 속쓰림이나 소화불량이 생기기 쉬우며 위염 증상이 악화될 수도 있습니다. 아침에는 물 한 컵으로 수분을 보충한 뒤 가벼운 식사 후 커피를 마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두 번째, 누워서 스마트폰을 보는 자세입니다. 고개가 앞으로 숙여질수록 목뼈에 가해지는 하중이 증가한다는 근골격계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는 거북목, 목결림, 어깨 통증, 시각 피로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은 30cm 이상 떨어뜨리고 20분마다 시선을 먼 곳으로 돌려 눈과 목을 쉬게 해야 합니다. 세 번째, 늦은 밤 폭식과 잦은 야식입니다. 야간의 과도한 섭취는 생체 리듬을 깨뜨리고 수면질을 낮추며 체지방 축적과 혈당 불안정을 유발한다는 연구가 보고되었습니다. 잠들기 최소 3시간 전에는 식사를 마치는 것이 권장됩니다. 네 번째, 물 거의 마시지 않는 습관입니다. 탈수는 피로 증가, 집중력 저하, 혈액점도 상승, 신장 부담과 직결됩니다. 성인은 하루 약 1.5에서 2리터, 즉 6잔에서 8잔을 여러 번 나눠 마시는 것이 권장됩니다. 다섯 번째, 스트레스를 무조건 참는 습관입니다. 지속적 스트레스는 코르티솔 수치를 높여 면역력 저하, 수면장애, 만성 피로를 유발하는 것이 여러 연구에서 확인됐습니다. 1분 호흡 조절이나 가벼운 산책만으로도 스트레스 호르몬 감소 효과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5가지는 작지만 건강에 큰 영향을 주는 습관들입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바꿔보세요. 몸이 먼저 변화를 느낄 것입니다.